오, 굉장합니다. 저 밑에 다 봤어요. 예쁜 분들이. 아, 번호가 다 있어요. 몇 번, 몇 번, 몇 번. 번호가 읽고 거시기를 하는 거지. <laughs> 아가야 까꿍. <laughs> 세상에. 내각은 일지브레인 TV로. 오호, 여기가 별마당 도서관이래요. 오, 7시 30분. 네. 여기가 스타필드인가 봐요. 별마당 도서관이 저렇게 으리으리합니다. 다 이렇게 책을 보는 젊은이들 있죠. 와. 오, 저기서 체크하려면 어디로 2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아, 저기로 올라가는구나. 어우. 어우. 와우. 그럼 올라가 볼까요? 1, 1. 바바바바밤. 올라가면서 짜잔.
범범범범. 여러분 책을 보세요. 요즘 뭔 책을 봐야 되나? 공생 다큐는 유튜브에서, 책은 수승화강 책을 봐야 건강하죠? 수승화강이 되면 모든 병이 다 사라져요. 나도 수승화강을 못해서 맨날 이렇게 숨을 못 쉰 거예요. 짜자자자잔. 자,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앉아서 책을 봅니다. 와우. 와, 이 많은 사람 중에 독립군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여기서 구독자를 모으면 대박인데. 그죠? <laughs> 그러면 내가 책을 하나 써야지. 책 제목도 정해놨어요. 마음의 징검다리. 여기는 경제. 오, 여기는 정치, 법률. 정치는 나라청년TV 보시면 돼요. 청년들이 얼마나 정치에 관심이 있는가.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이용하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책을 읽는 분들이 많아요. 아, 엄마하고 이렇게 모녀간에 속닥속닥 책을 읽어요. 이런 공간도 있어요. 너무 좋죠? 세상에. 만화책을 엄마하고 같이 읽네. 현명한 엄마. 그러면 이 대목에서 나도 찍어볼까? 나는?